아멘. 여러분, 우리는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 또한 우리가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기억할 뿐만 아니라 영광 돌리는 일을 우리가 하고 있습니다. 그런 예배의 시간 가운데 우리의 믿음이 고백되어지는 시간이 있죠. 바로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는 시간입니다. 여러분, 이 사도신경은 삼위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을 하죠. 그래서 전능하시고 천지를 창조하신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는 성부 하나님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을 합니다. 그리고는 예수 그리스도에 관련된 예수님의 이 삶과 또한 우리를 위해서 행하신 일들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을 하죠. 또한 성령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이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어지는 여러 유익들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에 관해서 우리가 고백하는 중에 예수님은 성령으로 동정녀를 통해서 태어나심을 우리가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 살펴보는 누가복음 1장 26절부터 오늘 38절 말씀을 보면은 오늘 예수님과 관련되어져서 세 가지 내용을 오늘 누가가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로는 사람으로 오신 예수님은 성령으로 말미암아 또 처녀의 몸을 통해서 예수님이 태어나셨음을 우리에게 강조해서 말씀을 하고 있죠. 여러분, 다른 복음서와 다르게 누가복음에서는 예수님은 처녀를 통해서 오늘 태어나셨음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의 배경은 엘리사벳이 아이를 임신하고 6달이 지났을 때가 오늘 배경이죠. 그래서 26절은 이렇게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6달째 천사 가브리엘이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 갈릴리 나사렛이란 동네에 갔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엘리사벳이 잉태하고 아이를 임신한 지 6개월이 지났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보내신 이 천사는 이 엘리사벳이 살고 있었던 유대 땅이 아니라 이 갈릴리 그 중에서도 나사렛이란 별 볼 일이 없는 이 마을로 천사를 보내시죠. 그리고 이 천사는 요셉과 다윗의 자손 요셉과 정혼한 이 마리아란 여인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말씀을 한번 보실까요? 우리 27절과 28절 말씀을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윗의 자손 요셉이라는 사람과 약혼한 처녀에게 이르니 그 처녀의 이름은 마리아라. 그에게 들어가 이르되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하니. 아멘.
여러분, 당시에는 이 결혼 전에 한 1년 전에 모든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약혼이라는 정혼이라는 이런 특별한 예식을 행하였습니다. 그들은 비록 한 집에는 살고 있지 않지만 법적으로는 부부가 되어서 함께 살아갈 사람으로 오늘 정해지는 것이 바로 이 약혼이라는 시간이죠. 특별히 이 남자는 아내를 데려오기 위해서 그 아내의 신부의 집에 지참금을 전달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신부는 비록 이 신부의 집에서 거하고 있지만 이 정혼한 사람의 아내로 불려지고 그들은 법적으로는 결혼한 부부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전히 각자의 집에서 살고 있죠. 그런데 지금 이 천사는 다윗의 자손인 요셉과 약혼한 마리아에게 찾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리아에게 이렇게 인사를 하죠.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고 계시다라고 오늘 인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이 마리아가 깜짝 놀라고 있죠. 아마도 마리아는 예상하지 못했던 천사가 자신에게 나타난 것과 이 천사의 인사가 이 인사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생각할 때마다 이 인사의 말의 의미를 정확하게 파악하지 못하였기 때문에 놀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마리아에게 임한 은혜는 주께서 마리아와 함께 하신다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주께서 함께 하신다는 것은 그 사람을 하나님께서 들어 사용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구원의 일을 감당케 하거나 그를 통해서 특별한 일을 행하시게 하는 것이 바로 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것이었죠. 그렇기 때문에 이 작은 소녀인 이 자신에게 오늘 주께서 함께 하신다는 것은 어떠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이 마리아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마리아가 전혀 예상하지 못하는 말을 천사가 하고 있죠. 잉태하고 아들을 낳을 텐데 이 아들의 이름을 예수라고 칭하라고 오늘 이 천사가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오늘 34절 말씀을 보면은 이 마리아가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죠. 여러분, 34절 말씀을 한번 보실까요? 마리아가 천사에게 말하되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 일이 있으리이까. 여러분, 지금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는 이 알다라는 단어는 경험적으로 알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이 남자가 여자랑 다르는 생물학적 다르다라는 이 지식적인 앎이 아니라 이 남자를 경험하는 이 남자와 부부관계를 맺게 된다라는 의미가 바로 이 남자를 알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이 마리아는 비록 요셉과 정혼을 했지만 오늘 각자의 집에서 살기 때문에 아직 부부의 관계를 맺지 않았기 때문에 남자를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런 자신에게 아이가 잉태되고 또한 이 아이를 낳을 거라는 이 말은 지금 마리아로서는 감당하기 힘든 말이었죠. 그래서 자신은 처녀라는 것을, 그래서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한다라는 것을 이 마리아가 계속 강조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랬을 때 오늘 35절 말씀을 보면은 이 천사 가브리엘이 이렇게 말씀을 하죠. 여러분, 우리 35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의 잉태와 이 세례 요한의 잉태는 많은 점에서 비슷합니다. 그렇지만 차이가 있죠. 여러분, 이 세례 요한은 이 사가랴와 엘리사벳이라는 두 사람을 통해서 오늘 이 아이가 잉태되어지고 엘리사벳 뱃속에서 자라게 됩니다. 그런데 성령께서 임하심으로 말미암아 성령이 충만한 가운데 이 세례 요한이 자라나게 되죠. 여러분, 이랬을 때 성령이 임함은 성령께서 그의 삶을 붙들어 주시고 그의 삶에 충만히 다스리는 이 충만함이 이 세례 요한에게 임하는 것을 뜻합니다. 그렇지만 오늘 예수님은 처녀가 아이를 잉태하기 위해서 이 성령께서 오늘 아이를 잉태하는 힘을 부여를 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이 마리아를 덮음을 말씀합니다. 남자와 알지 못하는 가운데, 부부관계를 맺지 않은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이 임함으로 말미암아 아이가 잉태케 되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잉태케 됨을 오늘 말씀을 하고 있죠. 예수님은 우리처럼 사람이 되셔야 됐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처럼 사람이 되어서 우리의 죄를 대속하는 대속물이 되셔야 됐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은 사람의 아들로 오신 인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강조해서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사람이신 예수님은 우리와 다르게 죄가 없으셔야 됐습니다. 그런데 우리처럼 완전한 사람이 되시지만 죄가 없으시기 위해서는 처녀의 몸을 통해서 성령으로 말미암아 잉태되는 일이 오늘 예수님에게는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이 마리아를 덮음으로 말미암아 오늘 사람으로 태어난 것이 아닌, 사람의 관계로 태어난 것이 아닌 성령의 능력으로 오늘 태어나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말씀을 하시죠.
여러분, 예수님이 사람으로 태어나셔야 되는 이유는 창세기 3장 15절의 말씀을 그대로 응하기 위함입니다. 또한 이사야서 7장 14절에 있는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라는 이 말씀이 그대로 응해지기 위해서 오늘 예수님은 처녀인 마리아를 통해서 오늘 성령으로 예수님이 잉태되시고 태어나셔야 됨을 우리에게 강조해서 말씀을 하시죠. 두 번째로 그런 예수님의 정체는 우리를 죄를 구원할 구원자가 되시며 우리의 왕이시며 완전하신 하나님이심을 우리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면은 이 아이가 이름을 예수라고 지으라라고 말씀을 하죠. 여러분, 이 예수란 이름은 여호와는 구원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가 바로 이 예수란 이름이죠. 이 예수란 이름을 동일어로 예수와 호세아, 여호수아라는 이름이 오늘 불려지게 됩니다. 그런데 지금 이 아이의 이름을 예수라 지음으로 말미암아 자기 백성을 그 죄에서 구원하는 자로서 살아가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임을 말씀을 하시죠. 그뿐만 아니라 오늘 32절과 33절 말씀을 보면은 우리의 왕이실 뿐만 아니라 완전한 하나님이심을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 32절과 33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32절과 33절입니다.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시리니 영원히 야곱의 집을 왕으로 다스릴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아멘. 여러분, 32절과 32절, 33절 말씀을 보면은 오늘 예수님과 관련되어진 몇 가지 정체에 관해서 말씀을 합니다. 무엇보다도 예수님은 큰 자가 될 것을 말씀하죠. 그리고 지극히 높으신 이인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 받을 것을 말씀합니다. 그래서 35절에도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고 말씀을 하죠. 여러분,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 하나님의 아들이란 뜻은 바로 하나님 그분이란 것을 뜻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신 그분이 우리 가운데 메시아로 오신다라는 것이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이란 이름이 갖고 있는 의미죠. 그뿐만 아니라 이 조상 다윗의 왕위를 하나님께서 주시기 때문에 이 조상 다윗의 왕위를 이어서 야곱의 집을 영원히 다스릴 뿐만 아니라 그의 나라는 영원 무궁한 나라가 될 것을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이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이으셔야 되기 위해 오늘 다윗의 자손 요셉의 오늘 아들로 예수님이 태어나셔야 됐죠. 또한 예수님이 이 다윗의 왕위를 잇는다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마태복음 1장과 누가복음 3장에는 예수님의 족보를 기록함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은 다윗의 왕위를 이으신 분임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또 예수님은 영원한 왕일 뿐만 아니라 그 나라는 영원 무궁한 나라를 우리 가운데 가져오실 분이심이 바로 예수님임을 말씀하죠. 여러분, 이 땅에는 무수한 나라가 있었고 무수한 왕이 있었지만 영원한 나라와 영원한 왕으로 다스리는 분은 없었습니다. 그런데 오직 예수님이 영원한 왕이실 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나라는 바로 영원한 나라이기 때문에 영원 무궁한 나라를 우리 가운데 친히 가져오실 분이 바로 예수님이심을 말씀을 하고 계시죠. 여러분, 그런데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주권에 의해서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 천사를 갈릴리 나사렛에 있는 마리아에게 보내실 뿐만 아니라 오늘 예수님이 이 성령으로 말미암아 잉태되게 하시고 오늘 예수님이 사람으로 오시되 죄가 없이 태어나신 모든 것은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이루어진 것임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런 예수님의 태어나심은 마리아라는 이 여인의 순종을 통해서 오늘 예수님이 태어나고 계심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천사는 마리아에게 먼저 한 가지 이 하나님의 말씀이 응해진 예를 보여주고 있죠. 그것은 다름 아닌 이 마리아의 친족이었던 엘리사벳이 임신하지 못한다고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졌지만 이미 벌써 임신한 지 6개월이 지났음을 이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엘리사벳의 임신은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성취되는 것이었죠. 사가랴에게 오늘 아이가 태어날 것을 말씀하셨고 그 말씀대로 엘리사벳이 오늘 잉태함으로 말미암아 벌써 6개월이 지난 상태가 되었습니다. 아이를 임신한 지 6개월이 되었죠. 그러면서 오늘 천사는 이런 말씀을 덧붙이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37절과 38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아멘. 여러분, 이 37절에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땅에 떨어진 것이 아니라 그대로 성취되시고 오늘 이 능하게 오늘 이 능함으로 증명이 된다라고 말씀하죠.
그런데 지금 엘리사벳에게 하신 말씀이 그대로 성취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온전히 성취되는 본이 되고 예가 되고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마리아에게 하신 말씀도 그대로 응해질 것을 언급하는 거죠. 그랬더니 마리아가 이렇게 대답을 하고 있습니다. 주의 여종이요. 제가 그런 은혜를 받을 만한 그런 사람은 못 되고 저는 너무나 지극히 부족한 여종이지만 저에게 하신 모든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이다 하면서 순종하고 있는 이 마리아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마리아의 순종은 사가랴의 모습과 비교해보면 대단한 순종이죠. 여러분, 사가랴는 의인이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모두 지키는데 그가 최선을 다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사가랴의 가정은 경건한 가정이었죠. 그런데 이 사가랴에게 이 천사 가브리엘이 나타나서 이 엘리사벳에게 아이가 태어날 것을 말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이 사가랴가 그대로 받아들이지 못하는 모습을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볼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지금 이 마리아에게 하신 말씀은 사가랴에게 하신 말씀보다 더 성취되는 것이 어려운 말씀이죠. 왜냐하면 사가랴와 엘리사벳은 비록 나이는 많이 들었지만 두 사람은 이미 부부였고 오늘 이 부부관계를 통해서 아이가 태어날 수 있는 가능성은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이 처녀에게 성령이 임하여서 아이를 태어나는 것은 역사적으로 한 번도 일어난 일이 아니며 이것은 과학적으로도 증명될 수 없는 일이며 이것은 모든 상식을 뛰어넘는 일이기 때문에 더 믿기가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이 마리아는 그 모든 것이 그 말씀대로 자신에게 이루어지기를 순종으로 받아들이고 있는 사람이 바로 이 마리아죠. 여러분, 또한 이 마리아의 순종은 엘리사벳과 비교해보면은 이 마리아의 순종은 너무나 특별하고 대단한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엘리사벳이 아이를 임신한 것은 이 엘리사벳의 모든 수치를 씻어주는, 그래서 기쁨이 되며 모든 사람이 기뻐할 수 있는 사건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렇지만 반면에 아직 정혼한 마리아가 임신을 한 것은 수치가 될 뿐만 아니라 심지어는 돌에 의해서 맞아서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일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마태복음 1장에 보면은 그런 마리아 때문에 고민을 하면서 가만히 끊고자 하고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요셉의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그래서 마태복음에서는 요셉의 순종에 관해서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요셉이 이런 마리아를 생각하고 마리아를 조용한 가운데 끊으려고 했던 이 요셉에게 하나님께서 천사를 통해서 하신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순종을 언급을 하고 있다면은 이 누가복음에서는 마리아의 순종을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수치가 될 수 있고 많은 사람들에게 돌에 맞아 죽을 수도 있고 오늘 이 생명을 장담할 수 없는 이런 위험이 처했을 수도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응해지기를 소망하는 이 마리아의 순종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마리아를 로마 카톨릭처럼 이 신성한 존재로 우리는 결코 섬기지 않습니다. 이 마리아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중보자가 됨을 우리는 인정하지 않고 있죠. 그렇지만 오늘 마리아처럼 하나님 앞에 자신의 삶을 드릴 뿐만 아니라 주가 쓰시겠다고 할 때 자신의 삶을 내어드리는 이런 마리아의 순종은 우리가 깊이 생각해 볼 뿐만 아니라 이 마리아처럼 겸손할 뿐만 아니라 순종으로 나아가고 있는 사람을 여전히 하나님은 찾고 계시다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을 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늘 누가복음을 통해서 세 가지를 말씀을 해주고 계십니다. 우리처럼 완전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 그렇지만 우리와 다르게 죄가 없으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사람을 통해서 태어나셨고 오늘 이 처녀인 마리아를 통해서 예수님은 태어나셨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이 태어나심은 성령이 임하시는 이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마리아를 덮음으로 말미암아 오늘 예수님은 이 기적으로 태어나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심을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예수님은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실 구세주가 되기 위해서 예수님은 태어나셨을 뿐만 아니라 우리를 다스리는 왕으로 그의 나라는 무궁한 나라를 이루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실 뿐만 아니라 또한 완전하신 사람이셨던 예수님은 완전하신 하나님으로 이 땅 가운데 태어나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심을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은 완전한 사람임을 고백합니다. 동시에 예수님은 완전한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고백을 합니다. 예수님은 100% 하나님이시며 동시에 100% 사람이심을 오늘 누가복음에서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죠.
세 번째로 그 예수님은 마리아의 순종을 통해서 오늘 예수님이 태어나셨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주의 말씀이 나에게 그대로 응해지기를 소망하며 그대로 되어질 것을 바라보면서 오늘 순종했던 이 마리아를 통해서 여전히 주님은 주의 일을 이루어가고 계심을 보게 됩니다. 이것은 우리의 삶에도 마찬가지죠. 여전히 주님 앞에 그 말씀대로 이루어지기를 소망할 뿐만 아니라 주께서 쓰시겠다고 할 때 오늘 순종하는 자를 통해서 여전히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가고 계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마리아처럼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을 이루는 일에 쓰임을 받을 수 있는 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